그래서 제가 이기면은 각 300FCC 900FC를 선물해드리고, 센터백도님은 저랑 다음 판에서 아까 5대0 6대2 있죠. 5점 차 이상 5대0으로 제가 이기면은 센터백도님 승리. 저번에 한 적 있었나? 그러고 보니까. 하여튼 5점 차. 네, 센터백도님하고는요. 그거를 센터백도님하고 저하고 1대 1로 하고, 여기서는 지금 일단은 준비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네. 지금 제가 지면은 각 300FC씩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네, 한 방에 다 선물해 드릴게요. 저도 지금 엄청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아, 물 한잔 마시고. 누정해보시니 <laughs> 아직 계셨네. 네. 일단 오늘은, 어휴. 네, 지금 다지면은 오늘 14,000원, 쓰게 생겼네요. 아무튼 저도 최선을 다해서 <laughs> 경기에 임하고, 전 내일 해주세요. <laughs> 좋습니다. 아무튼 어차피 우리 누정의 푸신 저희 자주 보니까 이벤트 매치 참여해 주실 기회가 많으실 거예요. 슛! 오오오오 헤딩. 뛰어 뛰어. 지금 윤민채님이 채팅창에 글을 남겨줬는데 이거 지금 <laughs> 읽지를 못하겠어요. 지금 이 900FC가 걸린 게임이라서 <laughs> 지금 뭔가 윤민채님이 글을 적어줬다는 건 지금 인지를 하고 있는데, 가네 학교 가는데 여기 시청자분들이랑 인사하면 제가 토너먼트도 하고 싶네요. 아, 예. 따, 따. <laughs> 한 골 먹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냉냉냉냉냉.
혹시나 승리하시면 제 채진석 강사라는 또 아이디 한 개 더 있는 거 아시죠? 거기에 친추 안 거신 분들은 친추 걸어주시고요. 제가 그 아이디로 들어가서 바로 선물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오, 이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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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진석 작가 아니에요? 맞아요. 채진석 작가 맞습니다. 지금 벌써 2점 먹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지금. 자, 가봅시다. 에토 갑시다. 발롱도르 에토. 슛! 어우, 저렇게 날라가지. <laughs> 지금 이게 <laughs> 아이고, 오! 아유, 깜짝 놀랐네. 센터백도님 지금 하고 계신 거 아니죠? 예. 아유, 순간 센터백도님이 하고 계시나 싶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네. 아, 시간 있어요. 아, 시간 있어. 아, 참고로 볼돌 하셔도 됩니다. 볼돌 하셔도 괜찮아요. 짠. 오, 오, 이런. 나, 나, 아, 아. 아, 이런. 지금 3년까지 먹혔습니다, 이거. 아, 이거. 900FC 말고 아까 1대1대1 해가지고 300FC로 만든 거였는데, 이거. 사라져가는 900FC.
갑자기 내가 어디로 공격해야 되는지도 헷갈리지. 너무 쉽네요. <laughs> 강사님 연판 유독 골이 안 들어가네. 형님 차려야 돼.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잖아. 차근차근 해보고 자고. 오, 반칙인가? 일단 지금 한 시간이 30분 정도 남았는 것 같은데, 자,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네, 과감하게 볼 돌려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땡땡땡땡땡. 괜찮아. <laughs> 괜찮아. 땡땡땡. 아, 괜찮습니다. 아유. <laughs> 땡땡땡땡땡. 괜찮아. 좋습니다. 예.
강사님 수비하실 때 몸빵 자주 하지 마세요. 자, 가봅시다. 자, 점점 희망이 사라져가고 있어. 지금 25분밖에 안 남았네요. 원래 첼시는 80분부터 축구 시작합니다. 어우. 방금 골키퍼 나온 거 보니까 마자님 같은데 강냉이 터러님이었지 싶은데. 80분. 첼시는 80분부터래. 10분 남았어. 10분. 10분 남았어. 10분. 10분. 첼시는 80분부터. <laughs> 5분 나. 슛. 어어어어. 어. 짠. 짠. 슛. 뚜둑뚜둑. 아, 이 게임의 원판에는 900FC 방어에 실패했습니다. 예. 실패했는데 지금 갑자기 인터넷 또 끊겨가지고 이 게임 <laughs> 끝나면 저는 추억한 수 다 쓰면 너무 불쌍한데, 아, 관계없습니다. 괜찮아요. 이번엔 어떻게 보면 저희 시청자들끼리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재미삼아, 이벤트 삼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함께 즐겁게 놀기 위해서 한 거라서 괜찮습니다. 강사님 빨리 랜선 뽑아요. <laughs> 갑자기 컴퓨터가 이러면서 컴퓨터야! <laughs> 갑자기 컴퓨터, 아이고 어떡하지, 우리 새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컴퓨터가 랜선에 뽑히는 바람에 이러면서, 아유 컴퓨터 랜선이, 아유 이러면서 컴퓨터야. 아, 그럼 오늘 레알 수법이 안 보이네요. 예.
이에 더 띠, 이에 더 띠. 3전슛 넣으면 됩니다. 단 한 방에 3전. 아, 3전슛. 3전슛 저 멀리서 쏴야 되는데. 띄우고 헤딩쿠. 오늘 이상하게 왜 이렇게 안 맞죠, 이거? 예, 오늘 뭔가 좀 잘 안 풀리는데, 이거. 제가 처음에 좋습니다. 예, 3대0. FC 일단은 300FC 선물해 드릴 분, 야잠자자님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구매 덜덜덜덜덜덜 <laughs> 구매 야잠자자님께 선물해 드렸고, 보이는 것 같다. 아라비아 가뚜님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라비안 가뚜님 구매 선물하기. 그리고 김강냉 강냉이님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구매. 그러면은 지금 가뚜님하고 강냉이님과의 선물했고,